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제가 오늘 어떤 건물에 갔는데 주로 학원가가 많은 건물이에요. 학원이 많더라고요. 근데 어느 학원에 학원이 잘 되는 학원 같아요. 그 영어 학원인데 아이들이 복도에서 수업을 기다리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전반이 끝나면 이제 걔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들어가는가 보죠. 그리고 들어가는데 한 3학년에서 한 6학년 사이 아이들, 아주 뭐 애들이 이쁘고 똘망똘망 생겼어요. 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에요. 제가 그 아이들을 보면서 과연 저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 하긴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학원이 하라는 대로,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가고, 그죠? 자기가 원하는 직장을 가고, 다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예, 그렇게는 안 되잖아요. 그죠? 일단 그렇게 안 돼요. 안 되고, 설령 그렇게 해서 갔어. 가더라도, 그죠? 요즘 무슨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삼성에 갔어. LG에 갔어. 다 어떻게 됐어요? 잘 다니는 친구는 잘 다니지만, 열에 셋, 넷은 퇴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적성이 안 맞아서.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냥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이 사회가 하라는 대로 하면 잘 살겠지 했는데, 막상 그들이 원하는 직장을 잡았을 때 그게 이루어지지 않더라 라는 거죠. 자, 일단은 어디서 번아웃이 되냐면요. 내가 저렇게 뼈 빠지게 일해도 결혼을 할 수 없다. 그죠? 거기에서 상실감을 갖는 것 같아요. 요즘 젊은이들이. 요즘 젊은이들은 조건이 안 되면 연애도 뭐 안 한다는 거야. 심지어는 200충, 200을 버는 충이라는 거죠. 300을 버는 300충, 500충 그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 최소 500충에 뭐 전세 얼마, 그죠? 그 정도 조건이 돼야 연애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신감이 없는 거죠. 그죠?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런 조건이 돼야 연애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저는 좀 이렇게 일찍 깨달았어요. 직장 딱 들어갔을 때 제가 원하는 직장 저도 얻었어요. 그 노력 끝에 정말 제가 원하는 직업을 얻었어요. 이 방송국 PD라는 직업을 얻어서 갔는데, 뭐 급여도 괜찮았어요. 그 당시에 그 일반 대기업보다도 많이 줬고, 저는 괜찮았어요. 다 괜찮았어요. 그런데 저는 목표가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죠? 이 사회에서 상류층이 되는 게 제 꿈이었잖아요. 그죠? 부자가 되는 게 꿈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뭐 월급쟁이로는 도저히 부자가 안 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마침 IMF라는 계기를 통해서 직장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저는 투자자의 길로 갔죠. 그죠?
그러면서 부자가 되는 그 어떤 저 나름대로의 인생 과정을 겪었던 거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쳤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살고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어요. 그죠? 제가 뭐 예전과 같이 직장 생활을 했으면 이 정도는 못 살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프리하게 못 살죠. 뭐 직장에 연연하지도 않고, 그죠? 저 나름대로는 의미 있게 살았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그 사회에서 정해진 룰을 벗어났을 때. 그래서 제가 얻은 결과가 여러분들 일단은 대한민국에서 부자가 되려고 하면요, 사업을 하면 되죠. 그죠? 이제 월급쟁이는 제외하고, 월급쟁이도 뭐 고액 연봉가가 있으니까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그건 빼고 사업, 그죠? 사업을 하면 돼요. 근데 뭐 이거 사업을 해서 성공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뭐 0. 몇 프로겠죠. 그죠? 확률이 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문가 고액 연봉을 받으면 돼요. 그죠? 의사 또는 변호사. 옛날 변호사죠. 요즘 변호사는 별 볼 일 없고. 그죠? 그렇게 받으면 돼요. 뭐 근데 의사가 된다는 건 또 얼마나 어려워요. 그죠? 세 번째로 투자를 잘하면 돼요. 그죠? 투자를. 자, 두 가지가 있어요. 부동산과 주식. 자, 부동산은 뭐 대한민국의 부자들은요, 솔직한 얘기로 대부분이 부동산 가지고 부자 된 거예요. 그죠? 그냥 강남에 집 두 채가 한 채 있다가 한 채 더 사자 해서 그 두 채가 100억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 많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부동산 가지고 부자 되는 것도 이제 쉽지 않잖아요. 그죠? 너무 많이 올랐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식. 자, 주식으로 부자 되는 게 몇 프로나 될 것 같아? 제가 보기엔 뭐 3%라고 그러는데 3%도 안 돼요. 진짜 부자 되는 거. 뭐, 에이, 뭐 거기서 뭐 한 뭐 1, 2억 벌고 뭐 그런 거 가지고 부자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최소한 몇십억, 몇백억 정도 벌려고 하면 그건 1%도 안 돼요. 0.5% 뭐 그 정도. 옛날에는 그냥 월급쟁이 하면서 꾸준하게 부동산 조금 조금씩 사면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부자는 됐거든요. 근데 지금 젊은이 입장에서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가격도 너무 뛰었고. 그러니까 기회들이 다 사라진 거야. 그런데다가 좋은 직장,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직장 가면 성공할 줄 알았는데 갔더니 사람을 죽이네. 그죠? 완전 혹사시키네. 그죠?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건물에서 본 아이들이 얼마나 그 순수한 아이들, 그죠? 눈빛이 너무 순수해. 인사도 잘해. 그죠? 아이들이. 그리고 막 복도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단어도 외워. 얼마나 애들이 불쌍해요. 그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는 건데, 그리고 자기가 그 재능 있는 걸 해야 되는 건데, 그냥 다 영어 공부하는 거야. 영어 공부 잘해봤자 뭐 사회에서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어요? 없잖아요. 오늘 그 사격에서 금메달 딴 그 반효진인가요? 그 선수는 3년 만에 땄대잖아요, 금메달을. 재능이 있는 거야. 그 천재라고 그러잖아요, 천재. 자기가 재능이 있는 걸 해야 되는 건데, 그죠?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자기가 재능 있는 걸 해서, 돈을 조금 벌더라도 거기서 행복함을 느껴야 되는 건데, 자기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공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이 사회에서 상류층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졌다라는 거죠. 그죠? 자, 어려워진 걸 어디서 느낄 수 있어요? 자, 바로 강남 아파트 신고가죠. 자, 오늘 보니까 7일자, 이게 이제 6월 달에 거래된 건데, 최근에 신고가 됐나 봐요. 6월 7일에 전용 84가 49억 8천만 원, 그죠? 2천만 원 빠지는 50억 찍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6월 7일에 49억 8천만 원 찍어놓고, 너무 비싸게 찍으니까 신고를 안 한 거야. 늦게 신고한 거야. 오히려 그 부동산 입장에서 저렇게 신고하면 뒤에 가격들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50억 넘게 나올 거 아니야. 지금은 50억 넘게 나오겠네. 강비가 나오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젊은이들로 하여금 번아웃 시키게 하는 것들 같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 이 총체적인 문제가 돼버렸어요. 이 강남 집값의 신고가는 총체적인 문제가 됐어요. 제가 어제도 얘기했듯이 돈이 갈 데가 없어요. 그죠? 우리 주식시장에서 큰 손들은 다 빠져나가고 있고, 빠져나가고 있어요. 제가 알아요. 여기서 더 이상 수익이 안 난다라는 걸 알죠. 여러분, 주식은 투기가 아니에요. 그죠? 주식은 그 회사의 실적을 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회사가 앞으로 더 좋아질 걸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가는데 이미 다 반영이 됐고, 그죠? 이미 다 반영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 기업들이 자꾸 경쟁력이 떨어져 가요. 그죠? 삼성 보세요. 삼성 반도체. 지금 파운드리 산업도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잖아요. HBM은 납품도 못하고 있고, 2차 전지는 중국과의 경쟁에서 밀리고 있고, 이게 주식이 올라가겠어요? 그러니까 다 우리 주식시장에서 안 되죠. 자, 미국은 다 이익 실현하고 있죠. 큰 손들 들어가서 지금 200%, 180% 그렇게 먹고 다 이익 실현하고 있어요. 그냥 멋 모르는 사람들만 지금 미국 시장 들어가고 있는 거야. 자, 그럼 그 사람들이 돈을 빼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채권을 사겠죠. 그죠? 그리고 금도 사겠죠. 자, 그 다음에, 야, 부동산이 또 간대?
부동산을 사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신고가가 나오고 있어요. 춘천주공이 23억 5천만 원을 찍으면서 헬리오시티를 넘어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오늘 나온 뉴스고, 오늘 밤에 나온 그 부동산의 어떤 블로그에서 나온 그 실시간 정보에 의하면 지난 주말에 이미 헬리오시티가 24억을 찍었다는 거야. 그죠? 자, 여러분들, 이제 뭐 그래도 조금 돈이 있으면 이런 아파트에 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자, 이런 아파트에 살라고 해도 24억을 가지고 있어야 돼. 불가능한 얘기죠. 그죠? 불가능한 얘기예요. 자, 24억이면요, 내가 취득세만 몇 천만 원 내야 되고요. 그리고 1년에 재산세만 해도 몇백만 원을, 몇백만 원, 거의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7, 800 이상을 내야 돼요. 그러면 7, 800을 낸다는 얘기는 내 월급에 12개월 월급 중에 한 달치를 재산세로 내야 돼. 그게 가능하겠어요? 웬만한 사람은 이제 살 수가 없어요. 자, 헬리오시티도 24억을 지난 주말에 찍었다는 뭐랄까요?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그죠? 자, 왜 강남으로 몰리는가? 그죠? 제가 얘기했죠. 돈이 갈 데가 없어요. 돈이라는 건 우리나라 돈들은 막 계속해서 찍어내고 무궁무진한 거예요. 그죠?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시장에. 그런데 주식시장으로 못 가. 그죠? 그 다음에 뭐 미국 시장으로 못 가. 그럼 어디로 가겠어요? 부동산밖에 없지. 아니면 은행 3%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하잖아요. 그죠? 돈가치가 떨어지니까. 자, 그래서 강남에 의해서 강동, 성동, 종로, 신고가. 자, 여기에 불을 지르는 게 역시 지역 균형 발전의 실패죠. 그죠? 지역 균형 발전의 실패로 지방에 있는 돈까지 다 서울로 몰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윤석열 정부가 지금 실패, 이 부동산 정책 또 균형 발전은 완전히 실패를 했어요. 윤석열 정부는 지역 균형 발전에 관심이 없었어요, 애초에. 서울 수도권 몰빵했어요. 거기서 표를 국회의원 선거 전략도 거기에 몰빵이었고, 지역 지방자치 선거도 거기서 몰빵해서 이긴, 다른 지역은 뭐 이렇게 서로 판세가 뚜렷했으니까, 예, 그래서 경기도에서 이기는 게 목표였는데 경기도는 실패했죠. 그러면서 이 지역균형 발전도 실패하고 서울 몰빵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무슨 효과가 나왔냐? 결국 이제 저출산이죠. 그러면서 애들이 또 결혼도 안 하고 지역은 완전히 지금 폭삭 망해가고 있고, 총체적으로 보면 이런 정책에서 실패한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유승민 의원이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집값 폭등하면 윤석열 정부는 끝난다라고 했잖아요. 그 얘기가 맞는 얘기예요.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제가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저는 뭐 자도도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보수에 가까운 사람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뭐 선거 여론조사도 해보면 1% 차이잖아요. 그죠? 여야가 계산을 해보면 1%, 2% 차이야. 결국은 집값이 올라가면요, 민심이 돌아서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이게 집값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역 불균형의 또 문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의 문제이기도 하고, 그죠? 젊은 아이들 입장에서는. 자, 강남 3구에서는 신고가가 지금은 쏟아지고 있대. 이렇게 쏟아질 정도는 아니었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근데 지금은 신고가야. 지금은 신고가. 예? 버블이죠. 버블인 거예요. 사실 버블이라고 보시면 돼. 폭등론자들은 뭐 좋다고 그러는데 버블이죠. 왜 버블이냐면 우리가 지금 저성장인데, 그죠? 마이너스 성장도 하고 저성장인데, 돈이 부동산으로 쏠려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 어떤 그 순수한 가치에 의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돈들이 부동산으로 쏠려서 올라가는 거야. 그죠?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버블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버블은 꺼질 수밖에 없죠. 그죠? 버블은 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타워팰리스 2차도 164제곱미터 1억 2천만 원 올라서 45억 5천만 원. 대치동 롯데캐슬 121제곱미터도 1억 5천만 원 올라서 31억 신고가. 다 신고가 찍고 있다는 거야. 자, 반포자이도 전용 5구도 기존보다 8천만 원 올라서 29억. 와, 여러분들 25평 사는데 내가 29억에 살아. 그것도 빚도 한 10억 져가지고. 그거 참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내가 왜 이러고 있나? <laughs> 그런 생각 안 들겠어요. 그리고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애 데리고 셋이 살 텐데, 요즘 25평은 적거든요. 우리가 가전도 많고 뭐 이제 그 가구도 많아져 가지고 적거든. 그러면 내가 10억을 빚지고 29억에 샀어. 무슨 생각이 드나? 그죠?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겠죠? 그죠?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죠? 송파구에서 잠실동 리센츠 전용 5구도 1억 500 올라서 22억 원의 신고가. 그죠? 계속 신고가. 고덕 그라시움도 20억 1천만 원 신고가. 한 1억 1천만 원 올랐고, 금호동의 서울숲 2차 푸르지오 전용 84도 지난 6일 19억 2천에 거래되며 2021년 세운 신고가 18억 5천만 원을 넘어섰다. 자, 여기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경희궁 자이 5구가 지난달 30일에 17억 5천. 아, 어마어마하죠. 이제 강북도 17억 5천 시대야. 경희궁 자이 2단지 116제곱미터 지난달 12일에 30억 신고가. 그죠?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돈들을 뭐랄까요? 돈을 잘못 쓰고 있는 거죠. 그죠? 자기 행복을 위해서 쓰고 있는데, 그냥 뭐랄까요? 어쩔 수 없이, 주거지 살아야 될 집이니까 사고, 그리고 막연히 올라가겠지, 뭐 그런 생각으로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이제 나중에 두고 보면 알겠죠. 29일 기준 신고된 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7,325건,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7,000건. 자, 이제 나중에 다 신고되면 8,000건, 9,000건, 10,000건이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서울 집값이 올라가잖아요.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제 지방에서 우리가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뭐 서울도 마찬가지고 수도권도 마찬가지고, 그 밑에 우리 젊은 세대 또 어린 세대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아, 서울은 이제 넘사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들이 무슨 고민을 하겠어요? 내가 이대로 가는 게 맞는 것인가? 그죠? 내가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면 저기에 들어가서 살 수 있을까? 못 산다라는 걸 뒤늦게 알겠죠. 그죠? 대학교 졸업할 때쯤 알겠죠. 안타까운 거죠. 그죠? 열심히 번아웃 됐는데 그때 알게 되는 거야. 그리고 직장 들어가니까 알게 되는 거야. 그죠? 안타까운 거 이거. 참 안타까운 거야. 자, 오늘 그 하루 종일 동탄 롯데캐슬 얘기만 했죠. 뭐 한 10억짜리 로또. 자, 이런 게 다 뭐겠어요. 그죠? 집이 너무 4억짜리 분양가가 14억이 되니까 10억이 차익이 나니까 전부 다 이거 한 방을 기다리는 거죠. 자, 이제 로또 한 방밖에 없다라는 또 슬픈 스토리였죠. 그죠? 이렇게 대기자가 <laughs> 어마어마했대. <laughs> 자, 번아웃돼서 번아웃된 젊은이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래서 취업을 안 한다고 그러고, 대졸 졸업자 400만 명이 취업을 안 하고, 그죠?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 뭐 억지로 하면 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저 같은 이제 은퇴 세대들, 2차, 1차, 2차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또 다 직장에서 이제 은퇴를 하고, 그죠? 그러면 누가 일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리고 급격하게 줄어드는 학령 인구들, 그죠? 뭐 저출산 문제 때문에, 그죠? 그리고 급등하는 집값. 참 사회가 암울하죠. 그죠? 암울한 이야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